형택이 상곤이 정문, 중호하고 재문이 계단 막어. 이 새끼 짝대기라도 맞았으면 위험하니까 붙어서 쳐.
알아. 아니, 그러니까 지원 요청을 하자니까.
또란데?
아, 저러긴, 씨발. 자, 버터버터 따쁘고 2개월 잠복 쪽 내자. 어이?
어, 들어왔네.
어미새는 잡고 새끼새는 놔준다. 먹이 전달하는 거 확실하게 보고 움직여.
여보세요?
먹이 전달했습니다.
이 새끼 웃으면 안 됩니다. 너 아이, 가만 있어! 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.
예, 물건 받았어요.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
곰새끼 움직이는데 어떻게?
물건 전달한 거 맞아?
확인했다니까.
근데 이 새끼 왜 안 나와?
이거 건네는 거 똑똑히 봤다니까. 나? 말아? 어? 저 새끼 나가면 우리 혼자 끝이야. 팀장님. 팀장님!
따.
빨리 하자. 조석 꾸미고 설렁탕 먹어야지.
씨발놈이. 텄어요. 물건 갖고 발랐어.